마태복음 17장 1절로 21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변모하신 모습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간질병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먼저 1절부터 13절을 보면은 변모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그 변모하심의 그 영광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도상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셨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들으셨습니다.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속 북행하여서 높은 산 곧 헤르몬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산에서 예수님은 신비롭고 영광스러운 변모를 하셨습니다. 이 변모는 일시적이지만 인간의 육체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본래 거룩한 영광의 형체로 변모하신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변형 사건이 일어난 거룩한 산에 함께 있었던 제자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중 하나인 이 베드로의 증언에 따르면은 예수님의 변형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에서 표현되는 파도, 해같이 혹은 빛과 같이 등으로 거룩하며 영광스러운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뿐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완전한 변형은 인간의 필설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신비 그 자체였습니다. 때문에 이를 바라보는 세 제자들은 그 영광스러운 모습에 탐복하였죠. 그 중에서도 이 베드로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를 간청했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그 자리를 떠날 수 없게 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베드로의 태도에는 아무런 희생이나 고통 없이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고자 하는 안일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베드로는 주님의 수난 사역을 만류하다가 크게 책망받은 바 있습니다. 베드로는 여전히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때문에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수난 예고에 대해서 침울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변형에 대해서도 단순히 놀랍고 탐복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들은 제자들은 매우 실망하고 불안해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을 것이라는 이 말씀으로 실망한 나머지 죽음을 넘어선 부활과 영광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이러할 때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럽게 변모하심으로써 침울한 제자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수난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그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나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변형되신 사건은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 사역을 얼마 남겨놓지 않는 그때에 보여준 예수님의 지상생애의 절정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변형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2절을 보면은 장차 그리스도가 얻게 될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부로부터 변형되사 완전하게 변모하신 예수님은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고 말합니다. 해와 같이 빛난다라는 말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 중에 본 예수님을 연상케 합니다. 그리고 옷이 하얗게 변하였다라는 말도 찬란한 빛으로 말미암아 희게 변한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제자들이 본 그리스도의 본래 이 모습, 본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영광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며 의의 태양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빛을 육체 가운데 감추셨죠. 바울이 말한 대로 예수님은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섬세한 사랑과 겸손으로 그 영광을 감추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수난이 임박했고 또한 수난 예고를 들은 제자들이 침울해하는 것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그 찬연한 영광의 광채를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곧 예수님의 영광은 장차 그리스도가 얻게 될 영광이고 곧 이어서는 받을 수난이 단순히 죽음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부활과 영광으로 나타나게 되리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영광을 목도한 세 제자들은 이 찬란한 영광의 생생한 회상을 잊을 수가 없었고 복음 사역을 통하여서 증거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변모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얻게 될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장차 받을 축복된 환상에 대한 예측이었습니다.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모든 사람의 영혼이 이루어질 위대한 영광의 변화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제자들이 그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일에 매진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로서 세상을 향해 빛을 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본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는 주님의 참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3절을 보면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때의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은 변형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중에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 성경의 중심 인물들로 율법과 예언자의 대표입니다. 누가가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이때 예수님과 논의한 내용은 예수님께 예루살렘에 올라가 맞이하게 될 죽음에 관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십자가 사역의 비밀에 대해 논의할 상대를 얻지 못하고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이를 논의하신 것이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때 모세는 율법의 입장에서 또 엘리야는 선지자의 입장에서 십자가의 구속 사역을 입증하고 그것을 감당하시는 주님을 격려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변화 사건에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였다라는 이 사실은 율법과 선지자의 모든 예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예언하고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 예언들이 모두 성취하게 될 것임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영들의 모형인 모세와 부활을 통한 신령한 이 몸으로서의 성도의 모형인 이 엘리야가 영광 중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은 이후에 임할 주의 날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 성육신도 예수님의 사역, 그 공생애도 그리고 예수님의 구속 사역도 모두 율법과 선지자들에 의해서 예표되었고 예언이 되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지난 시대에 예수님의 사역을 예언한 대표적인 인물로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한 자신들의 예언이 성취됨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 죽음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신비를 알았습니다. 우리 또한 여러분, 장차 주님의 날에 영광스럽게 변하여 주님과 기쁜 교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 또한 주님의 귀한 사랑의 신비를 깨닫고 기쁨으로 화답하게 될 것입니다. 5절을 보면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확증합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빛난 구름 가운데서 홀연히 들려오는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합니다. 이 하늘의 음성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에 요단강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마음속에서는 이 음성이 항상 들렸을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볼 때에 이 하나님의 음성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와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마지막이요 절정일 때 들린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즉 하나님은 변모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신성을 다시 한번 확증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이 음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속에서 들려짐으로써 그 권위를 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내 기뻐하는 자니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구속사역을 감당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에 지속적으로 순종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신성은 유대인들의 배척 가운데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고 드러났고, 유대인들을 방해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구속 사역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수난을 통한 인류 구원이 유대인에게는 거침돌이고 헬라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일지라도 인류 구원의 대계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셨고 또한 거룩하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 사역으로 묵묵히 나가는 예수님의 순종을 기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기뻐하신 하나님은 본을 배우고 예수님의 계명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순종만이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구원에 참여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십자가는 곧 세상의 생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만 주님을 따름으로써 생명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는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스스로 부인함으로써 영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증거하신, 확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보장해주는 성도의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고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헤르몬 산에 눈 덮인 산정에 비치는 햇빛의 찬란함보다 더 찬란한 예수님의 영광의 변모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을 통해 보여주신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영광이 성취되는 장면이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두려움에 떨었던 모든 심령의 두려움을 일거에 해소하는 영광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음성으로 확증하심으로써 우리에게 확고부동한 확신을 심어주신 그런 영광이었습니다. 이 영광은 예수님의 변모를 목도한 제자들의 가슴 속에서 잊혀지지 않았고, 또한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쉴 성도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산을 내려오면서 산 아래 내려가거든 산 위에서 있었던 일을 발설하지 말라고 경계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고 그 안에 머물기를 간청했던 이 베드로처럼 무리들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영광만 추구하는 잘못을 저지를까 염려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영광이 우선이 아니라 십자가의 수난이 먼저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수난으로 말미암아 인류 구속의 대업이 완성되었고 이 수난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영광도 가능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장차 받을 영광을 소망하되 주님의 십자가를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구원의 영광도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를 넘어선 구원의 영광을 바라보는 한 성도는 눈앞에 십자가로 인하여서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 십자가를 짐으로써 얻을 찬연한 그 영광을 소망하며 일상의 유혹과 시련을 이겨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14절에서 21절을 보면 간질병 아이를 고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의 변화와 그 영광을 보고 있을 때에 산 아래에서 남아있던 아홉 제자는 간질병 걸린 아이 하나를 고치지 못하는 쓰라린 실패를 체험하고 있었습니다. 유명한 화가 라파엘로는 변화산상과 그 산 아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사이를 대조적으로 극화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을 통하여서 라파엘로에는 산 위에는 영광과 산 아래는 수치와 혼돈을 대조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위는 빛이고 산 아래는 그림자들임을 잘 나타냈습니다. 여러분, 변화산상의 영광과 그 아래의 실패라는 대조적인 상황을 어거스틴은 두 도성에 살고 있는 성도의 삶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즉 성도는 위로는 영광의 천국에 대한 비전을 소유하고 있지만은 아래로는 여전히 온갖 부조리와 비극 가운데 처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위로부터 오는 영광의 빛을 받아서 부조리한 현실을 이겨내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곧 성도가 처한 두 도성이고 변화산상의 영광과 산 아래 수치가 동시에 있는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변화산상에서 변화하신 것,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받을 이 영광은 산 아래로서의 비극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산 위와 아래는 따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특히 산 아래는 산 위의 영광에 힘입어서 부조리와 비극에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때문에 산 위에서 베드로가 그 영광에 안주하려고 했다가 아무런 응답을 받지 못했던 것처럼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도 산 위에 예수님께 의지하지 않았을 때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처럼 영광만 탐하다면 현실에서 떠난 신비주의자가 될 것이고, 산 아래의 제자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는다면 세속주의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산 위의 영광과 산 아래의 현실 사이에서 양자를 잘 조화시키고 또한 산 위의 영광에 힘입어서 현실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에 의하면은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귀신 들려 간질병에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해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산에서 내려오신 주님을 보자 달려들어 고쳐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이것을 보건대 이 간질병 걸린 아이의 아버지 또한 간절한 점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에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가 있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14절에서 17절을 보면은 은혜 받을 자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간질병 걸린 아이의 아비는 예수께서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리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으리라고 생각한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가 곧 낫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안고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홉 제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 아버지는 실망했지만은 제자들에게도 병든 아이를 보였습니다. 이때 아홉 제자들은 산 아래에 있으면서 주님이 주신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간질병 걸린 아이와 그 아버지가 다가왔을 때에 제자들은 도무지 그 아이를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 일대는 일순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항의하는 아이의 아버지, 불과 물에 넘어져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뿜는 아이, 그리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서기관들, 아이들의 병을 고치지 못해 안절부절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일대 혼란이었습니다. 실로 이 광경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 올라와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 우상숭배에 빠져 혼란스러웠던 시내 산의 아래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상케 합니다. 이런 상황을 빚은 원인은 병든 아이를 데려온 아비의 불신앙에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이를 고쳐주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으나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려고 했을 때 미심쩍어했습니다. 이 아버지는 처음부터 예수님께 아이를 보일 생각이었지 제자들에게 데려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은혜 받을 자가 의심하면 결코 능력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겠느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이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서로 헛들고 아우성치는 혼란을 이야기했습니다. 서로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비난하는 서기관들 또한 믿음 없는 악한 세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을 갖고 남의 일이라고 강 건너 불구경하던 하듯 하는 무리들, 그리고 전심으로 기도함으로 믿음을 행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제자들 등 모두는 제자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한 믿음 없는 악한 세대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19절 20절에는 뭐가 있는가? 은혜 베풀 자의 믿음이 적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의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데는 결정적인 산 아래에 남아있던 아홉 제자의 믿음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믿음이 적다라는 것은 믿음이 결핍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즉 산 아래 남아있던 제자들은 예수님과 세 제자가 산 위로 올라가시자 기도를 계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간질병 아이를 데려왔을 때도 한번 능력을 행하여 귀신을 쫓았을 때 귀신이 나가지 않자 즉시 기도를 멈추어 버렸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아홉 제자에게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겨자씨만큼이라도 믿음이 있었다면 아이의 병을 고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변에서 빗발치는 불신의 그 눈초리와 금방이라도 비난을 퍼붓을 것 같은 서기관들의 감시를 받자 그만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참으로 제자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지극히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산 위의 영광과 산 아래의 현실이 조화를 이루기에 필요한 것은 바로 이 겨자씨만한 믿음입니다. 하늘의 영광을 보는 것과 땅 아래서 사는 사람이 땅 위에 하늘에 있는 영광을 보기 위해서는 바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만 있으면 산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겨자씨 비유를 통해 살펴볼 수 있었던 것처럼 겨자씨는 비록 작습니다. 하지만 영양분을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면은 공중의 새가 와서 둥지를 틀 정도로 커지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처음부터 큰 믿음을 갖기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씨앗에 말씀으로 물을 주고 기도로 가꿀 때에 큰 믿음, 곧 태산도 움직일 수 있는 믿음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산 아래 아홉 제자는 바로 이 믿음의 씨앗에 영양분을 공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를 했습니다. 제자들은 계속해서 기도함으로 믿음이 자라게 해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믿음을 그대로 두었다가 끝내는 시들어버린 씨앗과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믿음 없는 세대는 실패를 거듭하고 혼란만 가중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 없는 악한 세대를 향한 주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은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태산도 능히 옮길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래 알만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모래 알은 어쩌면 겨자씨보다도 외형이 큽니다. 하지만 모래 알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생명이 있습니다. 작지만 겨자씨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큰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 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태산도 움직이는 큰 믿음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의 소유자들입니다. 그 믿음이 크든 작든 모든 성도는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 믿음의 말씀으로 영양분을 주고 기도로 가꾸어서 큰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